청소년들 스스로가 삶의 주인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미래의 꿈을 주도적으로 키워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금정청소년수련관인데요.
네, 청소년 꿈 놀이터 금정 청소년 수련관의 차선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그다음에 락스타 하는 거랑 그다음에 화학자 하는 게 꿈입니다.
시나리오 작가로서 오스카상 받는 게 꿈이에요.
저도 락스타 드러머로.
청소년들이 꿈을 키워가는 공간 금정 청소년 수련관에는 청소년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국내 유일한 청소년 밴드를 위한 음악 공간, 음악 스튜디오. 아이들은 드럼과 기타, 노래를 연습하기 위해 먼 길 마다하지 않고 금정 청소년 수련관을 찾고 있습니다.
음, 셋이 모여서 굉장히 어, 우리끼리 재밌게 그냥 어디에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이렇게 신나게 놀 수 있는 데가 찾기 어렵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렇게 그런 장소를 제공해주고.
취업훈련과 청소년 취미생활을 지원하던 근로청소년회관을 리모델링해 지난 이천오 년 새롭게 문을 연 금정 청소년 수련관. 춤 연습실을 비롯해 대강당, 상담실 등 청소년을 위한 시설을 갖추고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과 문화재 체험 프로그램, 문화 배틀 공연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꿈 놀이터인 셈입니다. 특히 청소년 운영위원회 보자기를 만들어 아이들이 직접 수련관 운영에 참여하는 것도 이곳의 특별함 중에 하나입니다.
애들하고 뭐 만, 사용할 물품 만들다 보면 싸울 때도 있고 협력할 때도 있고 가, 그때그때 항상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왠지 재밌는 것 같고 추억이 남아요.
아이들은 이 공간에서 스스로가 삶의 주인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미래의 꿈을 주도적으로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청소년들이 일상생활에서 겪고 있는 그러니까 작은 스트레스들이 있거든요. 그걸 이제 좀 해소하고 그걸 발전적인 방향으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청소년들을 둘러싼 유해 환경에 비해 아이들의 건전한 생활을 돕는 커뮤니티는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금정 청소년 수련관은 아이들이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스스로 옳은 방향을 선택해 나갈 수 있도록 많은 몫의 역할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차선영입니다.